자, 문제 보자. 실수 전체 집합의 연속인 함수 fx가 0부터 2까지 e의 t승 ft dt 계산한 게 2가 나오고 0에서 2까지 e의 t승분의 tft dt 계산한 게 또 2가 나왔대. 자, 그래서 0보다 큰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g를 가지고 이 정적분을 계산해 보아라는 문제야. 자, 그러면은 우리 어떤 식으로 접근할 거냐면 지금 얘는 안에 얘네들처럼 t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lnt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gt라는 거의 모양을 바꿀 거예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 치환적분을 활용해 봅시다. 자, lnt라고 하는 녀석을 s라고 이렇게 했을게. 자, 그럼 결국 t라는 게 e의 s승이라는 얘기고, 그러면 이 사실로부터 우리는 dt는 e의 s ds랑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t가 1이 되면은 s는 0이 되는 거고, 여기 x가 되면 lnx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리고 여기는 fs 나누기 e의 2s승 e의 sds 이렇게 바뀌겠죠? 네. 그래서 얘가 0에서 lnx까지 e의 s승 분의 fs ds 이렇게 정리가 된다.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의 사실을 알게 되는데 지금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똑같이 생겼죠? 그지? 그럼 여기다가 뭘 집어넣은 경우야 지금 e의 제곱을 집어넣은 게 바로 첫 번째 조건이겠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실을 알게 되냐면 하나, integral 0에서 e의 제곱까지 e의 t승분의 ft dt라는 것이 결과적으로 g2의 제곱하고 같고 이게 숫자 2가 나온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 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뭘 찾을 거냐면 정적분을 해볼 건데 밑에 거. 자, 그 전에 우리 이 사실 하나만 알고 넘어갑시다. 자, g'(x는 누굽니까? 얘가 x제곱분의 f ln x 모양이 나오겠지. 그치? 자, 그래서 얘를 이제 또다시 뭐 할 거냐면 부분적분을 할 거예요. 부분적분. 어떻게 부분적분을 넣을 거냐면 t분의 1 곱하기 gt dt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녀석에서 얘를 갖다가 누구로 볼 거냐면 미분 된 놈으로 보고 얘를 미분할 놈으로 보면, 자, 이 친구는 lnx 곱하기 gt, 그럼 여기다가 1하고 e의 제곱 넣어서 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e의 제곱까지 ln t 곱하기 g'(t인데 g'(t) 우리 여기 위에 구해놨죠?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t제곱분의 f ln t dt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치? 자, 그러면 요 녀석은 계산해주면 e의 제곱 집어넣으면 숫자 e의 g e의 제곱, 그리고 1 집어넣으면 ln1이 0이니까 사라져. 그러면 우리는 결과적으로 이 뒷부분에 있는 1에서 e의 제곱까지 t제곱분의 lnt f lnt 이것만 계산하면 되죠? 자, 그래서 여기다 따로 쓸게. 2번 조건. 얘를 갖다가 치환적분 해볼 거야. 1에서 2의 제곱까지 t제곱분의 lnt f lnt dt. 그러면 자, 잘 보세요. lnt라는 걸 s라고 놓을게. 그럼 아까처럼 여기도 2의 s승, 그지? 그래서 dt는 2의 s승 ds 이렇게 정리가 될 것이고, 자, 그럼 여기는 t에다가 1 집어넣으면 0이죠. 그 다음에 2의 제곱 집어넣으면 숫자 2죠. 그지? 자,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되는 거냐면 s 곱하기 fs, 그 다음에 여기는 2의 2s승 2의 s승 곱하기 ds. 그쵸? 네. 결과적으로 이쪽에다 씁시다. 얘 약분되니까 0에서 2까지 2의 s승 분의 s 곱하기 fs ds예요. 근데 이 녀석은 뭐야? 정적분이니까 이거 t로 바꿔도 상관없지. 그지? t로 바꾼 게 바로 얘입니다. 숫자 그냥 2가 나온 거란 얘기야. 그치? 자, 그래서 이 사실들을 종합하면, 자, 얘는, 자, g의 2의 제곱은 아까 숫자 2라고 했죠? 그래서 4가 되는 거고, 그쵸? 그리고 얘가 결국에 요거는 2가 됐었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돼서 정답은 얼마가 된다? 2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니?